안녕하세요, 유부초밥입니다.
안녕하세요, 총각김치입니다.
자, 일단 <clears throat> 오늘 음식이 무엇이냐? 어우씨, 깜짝아. 오늘 먹을 음식은 그냥 동네 중국집에서 시켰고요. 이쪽은, 자, 그리고 오늘 먹을 술을 소개하자면 뭔가요? 저는 중국 술을 잘 몰라서.
그냥 여기 한국에서 자주 먹는 술인데 연태고량주라고, 항상 양꼬치집 가면 항상 메뉴판에 써져 있는 연태고량주를 마시려고 합니다.
음, 한번 마셔보자 바로.
바로 한번 마셔보고,
예, 사실 먹기는 먹어봤는데 내가 막 중국 술을 그렇게 막 즐겨 먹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음, 향은 파이, 파인애플 향 나, 나는.
냄새는 아마, 예, 그 모든 고량주가 아마 냄새는 파인애플 향으로 날 거예요.
근데 왜 고량주 파인애플 향이 이렇게 많이 나지?
그것까진 나도 모르겠는데?
형은 중국에서 유학을 했잖아. 근데 그걸 몰라?
학생 때인데 술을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오케이, 인정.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인정.
학생 때부터 술을 그렇게 마시면.
내가, 내가, 내가 잘못했다, 그거. 일단, 한잔 합시다.
예, 고량주 짠.
짠. 어. 아, 그래도 그때 벌칙으로 소주 세 잔 연짝으로 먹은 것보단 낫다.
아, 이게 훨씬 낫지.
어, 어, 부드러워, 그래도. 이건 크림 탕수육인데, 진짜 나 살, 크림새우는 먹어봤거든요?
뭔가
크림새우도 먹어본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요게 크림 탕수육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요, 매, 이 중국집에. 그래가지고 새로 한번 시켜봤어요.
저도 처음 봤어요. 그 탕수육에 크림 탕수육이라고 한 게.
음, 음, 맛있다. <laughs> 맛있어.
음,
내 스타일이야. 나는 이런 크림 소스를 좋아해가지고. 음,
보통 탕수육 하면 부먹, 찍먹 이렇게 나뉘는데 이거는 솔직히 호불호가 안 갈릴 것 같아.
그치. 아, 근데 이것도 바삭한 느낌이 없다고 싫어할 수도 있어.
음. 어, 근데 안에는 좀 약간 바삭바삭한 것 같은데?
음, 바삭한 느낌이 있긴 있는데, 그, 완전 굳기 전에 그 바삭한 그게 아니어가지고.
음. 아,
형은 솔직히 평소에 탕수육 어떻게 먹어? 평소에.
찍먹. 근데 내가 찍먹을 좋아하는 게 그 탕수육 소스를 찍고 그 간장 고춧가루 이렇게 해가지고,
음. 근데 그거는 부먹을, 부먹을 한 상태에서도 먹을 수 있잖아.
그건 한 번도 시도 안 해봤네. <laughs> 내가.
아, 그래? 나는, 나는 그거 해봤는데. 일단은 한 잔 더 합시다.
예.
짠.
아, 근데 마파두부도 맛있네.
마파두부.
음, 아니, 나 솔직히 마파두부가 살면서 중국집에서 시켜 먹을 일이 거의 많진 않거든요. 왜냐면 나 살면서 마지막으로 막 먹은 마파두부가 작년이긴 한데 그 전에는 고등학교 때였어.
어?
학교 급식 때 나오는 마파두부 이외에 나 중국 음식에서 마파두부를 시켜본 적이 없었어.
와, 이렇게 빈도가 적다고? 마파두부 먹는 횟수가?
아, 형, 형은 중국에서 유학을 했잖아.
음.
형 중국에서 마파두부 시켜서 먹고 그래?
그치.
그냥 이- 이게 그냥 우리나라로 치면 제, 제육볶음 같은 느낌인가?
음, 일상, 일상 음식이야. 그치, 그치, 그치.
어,
근데 현지 마파두부는 이런 두부가 아니라 연두부식으로 나와.
음, 음. 어, 내가 아는 그 연, 연두부 그 식당 식당 가면은 그 연두부 연두부에 간장 소스 뿌려지고 그런 그런 연두부 형 우리 그
그 순두부찌개. 어. 그렇지. 순두부찌개 이런 그런 연두부라고 해야 되나?
어, 아 약간 순두부 같은 거에 마파두부를 한다고?
어. 음. 그치.
아, 그러면은 너무 으깨지지 않나?
그러니까 항상 밥이랑 비벼 먹는 거야.
어, 이게 우리나라만 이렇게 만드는 건가?
어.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빨리 먹네?
그래. 금방 없어질 거라고 얘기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고.
아, 그러네. 아니, 왜, 왜냐면 고량주가 생각보다 조금씩 마시는 거라, 아, 우리가 많이 마셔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그, 우리가 평소에 고량주 먹는 술잔이 아니고, 이거 솔직히 소주, 소주잔 크기잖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소주잔 크기에 절반씩 따라서 먹고 있으니까. 일반 고량주 잔이 내가 알기로 소주잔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 양으로 치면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될걸? 사분의 일, 삼분의 일?
음.
그러니까 우리 지금 두 잔씩 먹고 있다 생각하면 돼. 아, 그러면 이거 다 먹으면은 이거 까야 되나?
오케이. 아, 나는 솔직히 저거 먹어보고 싶어.
아, 그러면 이거 먹고 까.
어.
어, 어, 근데 역시 독해. 독해, 독해.
이게 그 타고 내려오는 그 느낌으로 마신다고 하- 하잖아.
음. 아, 근데 이거 맛있네. 연태고량. 아, 이거 술집에서 팔면, 팔면은 이거 한 만 팔천 원 하나?
어. 아니야.
얼마 하지?
이게 소중대가 있어.
아, 이 정도 사이즈.
이게 중이야.
아, 이게 중이야?
어.
아, 대자가 그 동그란 거구나.
동그란 거로 나올 수도 있고 이거랑 똑같은데 그냥 병만 커.
아, 그래? 그럼 소자는 얼마나 작은 거야? 이게, 이게 몇 밀이야?
소자 엄청 작아.
이거 이백오십 밀리리터밖에 안 돼. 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이 집이 처음인 것 같은데 나는?
어, 전국에 많지 않을 거야.
음.
크림새우랑 비슷한, 아니, 소스 맛은 똑같은데, 크림새우는 씹으면은 새우가 이게 새우, 잘 익은 새우 먹으면 딱 탱글탱글하게 그냥 씹히고 끝나잖아요.
네.
근데 얘는 쫄깃쫄깃해서 그 크림 소스 맛이 계속 계속 응축되는 느낌이야. <laughs> 어, 진짜 맛있어.
어.
난 이거, 이거 크림 탕수육 종종 시켜 먹을 것 같아.
진짜 오늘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어, 난.
음,
솔직히 이거 크림 탕수육 평은
음,
그 그냥 탕수육 시킬 바에는 크림 탕수육 시킨다.
음. 난 진짜로 일반 탕수육 먹을 바에 난 크림 탕수육 먹을 것 같아.
어, 어,
진짜로. 아니, 가격 차이 이, 삼천 원 비쌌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는 이거 먹는다.
어.
음. 일반 탕수육은 부먹을 하든 찍먹을 하든 소스가 남아.
찍먹으라는 어, 남아.
어쨌든 남을 수밖에 없는데 얘는 버무려져서 오는 거라서 소스도 안 남고 치- 치울 때도 편하고.
어, 이거는 버무러져 가지고 오는, 어,
일단 술을 한 병 먹어야겠다.
어, 나 이거 좀 기대돼.
이, 이거 뭐라고 읽는 거야? 이거 한, 한국어 표지가 있었는데. 노조양? 삼십팔 도네. 사백오십 밀리리터. 어, 오케이.
오, 한번 먹어보자. 연태고량주는 몇 도야?
몰라. 오,
연태고량주는 삼십사 도.
삼십사 도? 어, 비슷하네, 그러면?
어, 어. 야, 근데 사 도 차이가 어마무시하다니까?
어,
이거는 이제 지인분한테 받은 고량주인데, 이거 같이 받았거든요. 연태고량주랑 이렇게 두 병?
음, 요, 요, 요건데, 저 이거 술 자체를 처음 봤는데, 이게 노조양이라고 써져 있네요. 한, 한글로 노조양이래요. 그래서 이거 좀 궁금하니까 한번 일단 바로 먹어봅시다.
예.
노조양.
저도 처음 마시는.
짠.
짠.
와. 어, 이게, 이게, 이게 더 그 맛이 있네.
어. 그, 그, 향이 확 올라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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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 코 끝까지.
연태고량주는 약간 좀 부드러운 느낌이었으면,
어, 이거는 좀 약간 엄청 세네. 세게 들어온다, 좀 약간.
어, 이, 이게, 아, 이게 사실, 이게 그냥 커피라면 이게 티오피라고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비교 안 될 것 같고, <laughs> 그러면 비교 안 될 것 같고, 이게, 이게 참이슬이라면, 이게 참이슬 오리지널?
향이. 어, <laughs> 어, 맞아, 맞아. 아, 어, 맞아.
<laughs> 어, 딱 그런 느낌이야.
적당한 비율. 진짜, 어.
그냥 참이슬 파란색은 부드러운데, 참이슬 오리지널을 먹으면 하는 게 있는데, 딱 그 느낌이야.
딱 올라오잖아. 코, 코 끝에 쫙.
연태, 음, 연태고량주가 참이슬이고, 얘가 참이슬 오리지널.
오리지널.
<laughs> 근데 맛있다, 얘도.
어.
음.
내가 먹어본 고량주 중에 가장 향이 제일 센 것 같아.
연태랑 저 빨간 것 중에 어느 게 더 괜찮아요?
저는,
어, 저는 솔직히 부드러운 부분 때문에 전 연태고량주가 더 괜찮아요.
저는 이거요.
이거, 이것도 맛있긴 맛있어.
예.
맛있는데 얘는 목구멍을 탁 치는 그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이게. 둘 다, 둘 다 맛있었어요. 저는 맛있는데, 어쨌든 둘 중에 하나 더 먹으라고 하면은 난 연태고량주를 일단 먹을 것 같아요. 어쨌든 나는 연태고량주.
근데 나는 가격 차이가 만 원 정도 차이 난다 그러면 난 무조건 이거.
나는 이거.
왜냐면 가격 차이가 비슷하면 연태고량주를 먹겠지만 가격 차이가 많이 난다 그러면 난 이거 먹지.
음,
왜냐면 나는, 나는 진짜 이게 우리가 방송 중에 먹어도 현실적인 부분은 어쩔 수 없어. 왜냐면 우리가 방송 중에 먹는 거는 우리가 돈 안 아끼고 어쨌든 뭔가를 먹고 막 그러는데 실제로 우리가 그냥 밖에서 먹을 때는 너무 비싼 거는 사 먹기 좀 그래. 그거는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기 때문에 이게 가격이 똑같다 그러면 연태고량주를 먹어 나는. 아니다. 가격이 똑같으면 난 오히려 빨간 거 먹겠다. 양이 더 많으니까.
그렇지.
근데 얘가 더 비싸다 그러면 난 연태고량주를 먹지. 나는 맛만 따졌을 땐 난 연태고량주가 더 낫어.
내가 만약에 유학을 안 갔다 하면 나도 무조건 연태 고량주인데,
어. 근데 아무리 많은 종류의 술을 먹어봐도 난 결국 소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내가 생각했을 때 그 소주의 가장 이점은 어떤 음식이든 어,
음. 잘 어울려. 진짜 최고야. <laughs> 세상 제일 잘 어울려.
어,
어. 진짜 중국 음식에도 잘 어울리고 한식도 잘 어울리고 양식, 일식, 그 느끼한 거에도 소주 잘 어울리고.
어, 맞아. 그치. 여기까지 한대요. 다들 안녕. 어, 월요일날 봐요.
안녕. 월요일 날 만나요.